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할로윈 데이잖아요. 왜 이렇게 시무룩해? 할로윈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유닛 옐로우가 여러분을 위해서 칠행시를 준비했어요. 네, 뭘로 할 거냐면은 Happy Halloween Day 이걸로 칠행시를 저희가 할 텐데요. 여러분, 운 띄워주실 수 있죠?
잠깐만요. 네. 그냥 가면 안 돼요? 네. 그냥 가요. 아니, 잠깐만요.
뭐죠?
준비했어요. 네, 준비했어요. 자리도 바뀌었잖아요. 준비했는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아, 재밌어요. 재밌어요.
유닛 옐로우스럽지 않잖아요.
너무 재밌는데?
아니, 유닛 옐로우스럽지 않잖아요. 그쵸? 그쵸? 네. 유닛 옐로우의 센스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Happy Halloween Day. 네, 그거는 안 바꾸고 그냥 가는데.
무서워요.
아니,
아, 근데 우리가 뭘 했는지 서로 알아서.
네, 이거를 노래로 하겠습니다. 한 소절씩. 한 소절씩 노래로. 노래로? Happy Halloween Day 칠행시를 노래로.
소년사 V 소년사는 라이브니까.
그러니까 노래, 노래, 노래 가사로 칠행시를 하라.
네.
어, 그래요. 좋아요. 인생은 애드리브. 네.
저, 저 죄송한데요.
여러분.
저 진석이 뒤가 너무 부담스러워요. 진석이가 멘트를 해줄 수 있어요. 마무리.
아, 저도 부담스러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진석이, 네, 엔딩 요정 진석이.
진석이
이게 먼저.
제 삶이 엔딩일 것 같아요, 여기.
자, 옐로우.
책임져.
잘할 수 있죠?
홍이군 준비됐나요?
자, 여러분. Happy Halloween Day 눈 띄워주세요. 오, 육, 칠, 팔.
Happy Halloween Day.
아니, 노래, 노래, 노래.
노래, 노래,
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노래.
네. 룰을 이해 못했네, 아직.
Singing, singing.
자, 죄송합니다. 인생은 애드리브.
다시.
다시 한번. 오, 육, 칠, 팔.
해가 지고 달 옆에 별, 별, 별.
오, 스타트가 좋은데?
오. 네, 통과. 좋아요.
어, B P Pick me, pick me.
오, 잘하는데? 잘하는데? 부담스러워지고 있어. 팔, 팔. Hello from the other side.
로니 형, 로니 형, 로니 형, 로니 형, 로니 형.
어, 목, 목, 목 쉬었어. 어, 뭐야, 저거 진짜 코난식이에요.
오.
주, 여기 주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어디서 구해오셨어요?
<laughs>
어, 엄청난 선물을 받았어요.
계속 이어가 볼까요? 로.
롤리 롤리 롤리
아,
롤리 롤리 롤리. 네.
좋아, 좋아, 귀여웠어요, 귀여웠어요.
오.
네, 귀여웠어요, 귀여웠어요.
귀여웠어요.
좋았습니다. 좋았어. 윈? 이거 진짜 어렵다.
아, 아 진짜 정작 제 걸 생각 못했는데.
윈.
윈, 윈나.
화이팅! 노래를 해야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노래를 하세요, 노래를.
윈. 윈.
문나 문니 문니.
윈해 많이 많이 윈해 많이 많이 많이
네,
어, 윈해.
이럴 수가 있었지만 네.
어, 어거지예요. 이거. 자, 바로 다음으로 가보죠.
대, 대.
잠시만요. 네, 어려워요.
대? 대? 대리운전.
대리운전. 똑같은
잠시만, 잠시만.
대리운전이로.
아, 번호는 야, 형, 나 멈출 줄 알았어.
미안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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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미안해.
아, 번호?
미안해, 미안해, 형.
대리운전 이사이사.
그 숫자만은 말하지 말아줘.
아니, 이사이사예요.
왜? 이사, 이사, 이사.
야, 제가 아는 형님 그 형 말고.
아.
<laughs> 알겠습니다.
그 형님 말고 다른 분.
제가 너무, 너무 미래를 내다봤네요.
이쯤 되면 마지막 엄청 부담되죠. 네. 좋아요. 우리 엔딩 요정.
선택하겠습니다.
책임져.
저 머리, 머릿속에서 삼 초만 정리하면 안 될까요?
좋아요.
저는 준석이 믿어요. 안 기다려주시는데요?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저는, 어라? 그, 그 저는 일 인 이 역으로 한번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야.
연기와 함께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진짜로?
같이.
<clears throat> 한번 봐주세요. 쭉. 자, 저기 너무 강력해. 박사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 아, 진석군 힘을 보냈네. 감사합니다. 뚱뚱뚱뚱 이 에너지 뜨겁게 폭발한 파워.
좋아요.
뻔한 것도 뻔하게 하지 않아요.
와, 와, 정말 이것도 능력이야.
아, 아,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 저희 네, 유닛 옐로우가 준비하는 거는 이제 끝이 났고요.
네, 그러면
여러분, 아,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아쉬워요? 저희 가서? 그러면은 다음에 또 오면 됩니다. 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뒤에 유닛 스카이 이 팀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스카이 이 팀.
좋아요. 그럼 바로 스카이팀 모셔볼까요?
네?